안녕하세요. 이글드림 가족 여러분. 이글톡톡의 유영남입니다. 이젠 정말 봄 기운이 완연한 것 같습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빼꼼히 고개를 내미는 새싹들과 꽃망울들이 어찌나 기특한지요. 오늘도 설레는 봄과 함께 찾아올 새로운 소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삼월 이 주차 이글톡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업데이트입니다. 삼월에 접어들면서 암웨이 회계연도의 후반부를 가-, 맞고 있는데요. 이에 한국 암웨이에서는 행복한 비즈니스를 위한 힘찬 후반기 시작을 위해 Hello Spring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Hello Spring 캠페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월, 사월, 오월 동안 해당 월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신규 에이비오에게는 오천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삼월에서 오월 동안 신규 Bronze Builder를 달성하신 리더님께서 삼 개월 연속으로 Bronze Builder를 달성하시면 십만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리고요. 삼월에서 오월 동안 신규 에스피를 달성하신 리더님께서 삼 개월 연속 Q를 달성하시면 오십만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리는 내용입니다. Begin Again 캠페인에 이어 Hello Spring 캠페인으로 후반기 사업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Hello Spring 캠페인과 함께하는 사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다섯 가지 내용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경제자산 특별 세미나, 리더의 지혜와 함께하는 에이 칠공칠공, 집단 지성으로 함께하는 맞춤 지원 프로그램, Feel the Rhythm of Amway, 그리고 에이라이브 매일, 매월 일 일 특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리더의 지혜와 함께 써가는 즐거운 칠십 일간의 성장 이야기, 현재 리더의 매력이란 주제로 에이 칠공칠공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모든 참가자들 정말 많은 변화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 일부터 리더의 지혜라는 내용으로 또다시 에이 칠공칠공이 시작됩니다. 팀원 최소 다섯 명부터 구성하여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삼월 십삼 일까지 접수하시고 새로운 에이 칠공칠공으로 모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맞춤 지원 프로그램으로 먼저 밀레니얼 비즈니스 아카데미 안내드립니다. 매월 수요일 오후 여덟 시에 진행되는 밀레니얼 비즈니스 아카데미는 만 사십 세 미만 밀레니얼 에이비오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삼월 구일 존리 대표의 밀레니얼이 부자되는 습관이란 경제 강의와 삼월 십육일 양석준 교수의 나에게 맞는 비즈니스 찾기 강의도 준비되어 있으니 신청하신 리더님들 빠지지 말고 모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유아 초등 자녀를 둔 에이비오를 대상으로 매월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진행되는 영맘 클럽입니다. 지난주 존리 대표의 강의를 시작으로 삼월 십일 권수연 교수의 엄마의 자존감이 곧 아이의 자존감이다 라는 주제로 강의가 진행되고, 삼월 십칠일에는 신학기 아이들 건강관리에 필요한 한아름 교수의 우리 아이 면역력을 높여라 라는 주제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다음은 브론즈 빌더 이상 리더님들을 대상으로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진행되는 디지털 아카데미입니다. 기초, 응용, 활용 단계로 나누어 강의가 진행되는데요. 신청하신 리더님들 시간 잘 기억하셔서 디지털 트렌드에 합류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맞이하는 서른 세컨 밀레니얼 아카데미입니다. 만 오십 세 이상 에이비오를 대상으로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만나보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 삼월 십일 권수연 교수의 스마트한 커뮤니케이션 노하우 강의와 삼월 십칠일 홍준아, 홍순아 대표의 품격과 비즈니스를 업그레이드하는 토탈 스타일링이라는 주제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활기찬 삼월 멋진 강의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Feel the Rhythm of 암웨이 소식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셨던 Feel the Rhythm of 암웨이, 현재 코로나 상황으로 사월 이후 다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어, 일정 정해지는 대로 다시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매월 일 일의 성장 루틴 에이라이브 강의입니다. 매월 일 일 에이라이브에서는 신제품과 프로모션 내용을 미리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신제품과 프로모션 교육 자료는 암웨이 공지사항, 에이라이브 상세 페이지, 그리고 암웨이 아카데미 세 곳을 통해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매월 일 일 성공 비즈니스를 위한 전문가의 특강도 준비되어 있으니 수준 높은 강의를 통해 사업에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신제품과 프로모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삼월에는 밸런스 위딘 슬림핏, 바디키 프로모션, 글리스터 브랜드 캠페인, 뉴트리키즈 신제 신학기 프로모션, 클렌징 클로스 앤 워터 출시 및 프로모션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뉴트리키즈 신학기 프로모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신학기가 시작되면서 우리 아이들 건강 걱정 많으실 것 같은데요. 우리 아이의 건강한 출발을 위해 뉴트리키즈 프로모션이 진행됩니다. 아이들 면역에 꼭 필요한 제품인 뉴트리키즈 비타민 무기질 두 개와 프로틴 베리 한 개를 구매하시면 뉴트리키즈 비타민 무기질 미니 세 개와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오메가 젤리 미니 한 개를 증정해드립니다. 프로모션 날짜는 삼월 팔일 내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한정 수량으로 진행됩니다. 아이들 건강 걱정 많으신 소비자들께 미리 안내하시고 프로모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건 기분 탓일까요? 비만에 숨겨진 이유 장내 세균에서 찾았습니다. 비만을 일으키는 장내 세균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장내 미생물 생태계 균형이 깨질 경우 비만과 또 대사질환 가능성이 증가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장내 환경을 개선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뉴트릴라이트 밸런스 위딘 슬림핏이 해결해드립니다.
장내 미생물 생태계 균형을 바로잡고 체지방을 근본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밸런스 위딘 슬림핏이 출시됩니다. 식약처 기능성을 인정받은 국내 최초 식물 유래 체지방 감소 유산균이 캡슐당 보장균수 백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뉴트릴라이트만의 독자적인 포뮬라로 에너지 대사 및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 비군까지 함유하고 있는 복합 기능성 유산균입니다. 자일로올리고당, 프락토올리고당, 유산균 배양 건조물, 귀리 식이섬유, 계피가지 추출물 등 부원료도 다양하게 함유하고 있는데요. 체지방 감량 목표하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나 기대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삼월 십일에 진행되는 프로모션으로는 밸런스 위딘 슬림핏 두 개를 구매하시면 오메가쓰리 미니 두 개와 트루콜라겐 미니 두 개를 증정해드립니다. 좋은 기회이니 미리 숙지하시고 프로모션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짐만 하고 끝내실 건가요? 평생의 숙제인 다이어트 바디키 마이핏과 바디키 M으로 건강한 몸의 변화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인바디 측정을 통해 사천육백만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비만 유형을 분석하여 획일적인 목표가 아닌 참가자별 맞춤 목표를 제시합니다. 필요 없는 것을 줄이고 필요한 것을 채우는 바디키 프로그램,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바디키 프로모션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체지방을 줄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바디키 마이핏 프로모션입니다. 프로모션 첫 번째, 바디키 마이핏 에센셜 세트 구매 시 밸런스 위딘 삼육오 미니 두 개와 오메가쓰리 미니 두 개, 시네트롤 본품 한 개, 보틀 쉐이커 한 개가 증정됩니다. 에센셜 세트에는 슬림팩 두 개, 프로틴 두 개, 밸런스 위딘 슬림핏 삼십 캡슐 두 개, 파이버 비츠 플러스 두 개, 바디큐 쉐이크, 초콜릿, 카페라떼, 밀크티 각각 한 개씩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프로모션에서는 밸런스 위딘 슬림핏을 출시보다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프로모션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에센셜 세트에 십오만 원 upcharge 하시면 바디키 소닉 또는 집에서도 인바디 체크하실 수 있는 인바디 다이얼을 선택하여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네 번째, 삼십만 원 upcharge 하시면 바디키 소닉과 인바디 다이얼을 모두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증정품은 모두 같습니다. 다음은 근육량을 늘리고 싶은 분들께 바디키 M 프로모션 추천드립니다. 프로모션 첫 번째, 바디키 액티브 세트 구매 시 밸런스 위딘 삼육오 미니 두 개, 프로틴 쿠키 본품 한 개, 보틀 쉐이커 한 개와 근력 밴드 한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 바디키 액티브 세트에는 프로틴 세 개, 오메가쓰리 세 개, 비타민 D 한 개, 밸런스 위딘 삼육오 삼십 호 두 개, 아미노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로모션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액티브 세트에서 십오만 원 upcharge 하시면 바디키 소닉 또는 인바디 다이얼을 만나보실 수 있는 구성입니다. 프로모션 네 번째는 삼십만 원 upcharge에 바디키 소닉과 인바디 다이얼 두 가지 모두 포함된 내용입니다. 증정품은 모두 같습니다.
바디키 진행 일정 안내드립니다. 프로모션 날짜는 삼월 삼일 오전 아홉 시부터 한정 수량으로 진행됩니다. 삼월 십구일까지 인바디 최초 측정하시고 개인별 맞춤 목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상방향 라이브 그룹 운동도 예약하시고 함께 운동에도 적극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월에 체성분 최종 측정하시고 개인 목표 달성하신 분들께는 암웨이 전 제품 구매하실 수 있는 바우처도 지급해 드립니다. 지속적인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건강한 식이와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바디키 프로그램으로 모두 건강한 다이어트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글리스터 치약 많이들 애용하고 계시죠? 글리스터 르미낙트 fluoride 치약, 오십육 년의 역사로 연간 천만 개가 판매되는 그야말로 스테디셀러죠. 르미낙트 포뮬라로 플라그 제거는 물론 에나멜층의 칼슘과 인까지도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 전 국민 구강 건강을 지키는 넘버원 치약 글리스터 쿨리스터 프로모션 안내드립니다. 글리스터 치약 여섯 개 한 세트와 칫솔, mouthwash액을 함께 구매하시면 구천구백 원 상당의 글리스터 트래블 키트를 증정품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프로모션입니다. 누구나 필요한 치약 이번 프로모션으로 좋은 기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굿바이 미세먼지 and 집먼지 진드기, 굿바이 엘로케어 클리너 프로모션 소식입니다. 어젯밤 누구와 주무셨습니까? 사랑하는 아이들과 함께 주무셨나요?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 미세먼지와 집먼지 진드기와 함께 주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공기 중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 침구 속 각질과 집먼지 진드기. 실내 생활이 길어진 요즘 실내 공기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알레르기 유발 물질들로 가득 찬 실내 공기와 침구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침대는 알레르기 주요 원인 집먼지 진드기의 가장 좋은 서식처입니다. 그렇다면 침구 청소 얼마나 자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집먼지 진드기 배설물과 사체가 피부에 닿거나 호흡기로 들어가 알레르기 질환을 유발하고 있는데요. 어, 몸에서 떨어지는 각질이 하루 평균 일 점 오 그램, 티백 한 개 정도의 양이 된다고 하네요. 각질 일 점 오 그램으로 먹여 살리는 집먼지 진드기는 무려 백만 마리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집먼지 진드기의 서식처인 침구 청소, 이젠 엘로케어 클리너로 효과적으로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당 이만 팔천팔백 회 강력한 진동 펀치로 침구 속 미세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유브이 램프로 박테리아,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비활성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칠십 도씨 열풍으로 집먼지 진드기 번식 환경을 제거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내 미세먼지는 에모스피어 스카이로, 침구 속 집먼지 진드기와 바이러스는 엘로케어 클리너로 관리하는 토탈 솔루션 제안해드립니다.
프로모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엠모스피어 스카이 본체 프로모션으로 스마트페이 구매와 일시불 결제 구매하시면 삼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되던 엘로케어 클리너를 십칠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스마트페이 구매하시면 선납금 삼십삼만 구천 원 먼저 결제하시고 매월 삼만 오천 원으로 엠모스피어 스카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엠모스피어 스카이와 엘로케어 클리너까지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엘로케어 클리너와 엠모스피어 필터팩 프로모션도 진행되는데요. 엠모스피어 집진 필터와 탈취 필터, 엠모스피어 스카이 집진 필터와 탈취 필터를 엘로케어 클리너와 함께 구매하시면 엘로케어 클리너를 십칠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프로모션입니다. 필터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번 프로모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프로모션 날짜는 삼월 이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글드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디비씨 안내입니다. 삼월 디비씨 육 주차 너츠앤볼츠 투 강의가 파운더 수석 다이아몬드 황단을 리더님의 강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강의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본방송은 삼월 십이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재방송은 삼월 십칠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방송됩니다. 시간 기억하시고 모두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엠 강의 안내입니다. 내일 진행될 오엠 강의는 행복을 찾아주는 사업이란 주제로 파운더 수석 다이아몬드 이태인 리더님의 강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암웨이를 열정적으로 펼치고 계신 리더님인 만큼 사업에 대한 비전도 확실히 보여주실 것 같습니다. 강의는 삼월 팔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오후 아홉 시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센트 라이드 다타 익선, 이글드림 그룹만을 위한 특별한 줌 때라이딩이 펼쳐집니다. 인터벌 사이클링과 스피닝 기초 강의로 진행되는 때라이딩, 날짜는 삼월 팔일, 십오일, 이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그리고 삼월 십일, 십칠일 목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 참석하셔서 모두 함께 때라이딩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글드림 그룹 리더님들만을 위한 존리 대표의 경제자산 특별 세미나 안내입니다. 유대인으로부터 배우는 건강한 경제 라이프스타일이란 주제로 대한민국 경제 구루이신 존리 대표의 강의가 다가오는 삼월 십오일 오후 두 시부터 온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됩니다. 장소는 강서 에이비씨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 지역 리더님들께서는 현장에서도 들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제자산 특별 세미나로 건강한 경제 라이프스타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다음은 지디에스 일정 안내드립니다. 지난주 오프라인으로 개최된 지디에스, 역시나 에너지 넘치는 현장이었을 것 같은데요. 지디에스 육 주차는 온라인 줌으로 진행됩니다. 시간은 삼월 십팔일 금요일 오후 아홉 시입니다. 시간과 강의 진행 방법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입가하신 리더님들의 멋진 성장 응원드립니다. 이글드림 그룹 오에스알 날짜 안내드립니다. 돌아오는 사월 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이글드림 그룹의 큰 행사인 오에스알이 개최됩니다. 많은 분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로 인해 사월 디비씨 강의는 사월 구일부터 시작되니 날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체 제품 교육 일정 공지해드립니다. 사월 팔일부터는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전체 제품 교육이 진행됩니다. 월 사 회로 이뤄지는 제품 교육 시간 숙지하시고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존 월 일 회 금요일 오전에 진행되던 제품 교육은 별도 진행되지 않습니다. 제품 교육으로 인해 사업에 더욱더 많은 도움될 것 같습니다. 리더님들께서는 혹시 프로포즈 받으셨나요? 전 안타깝게도 프로포즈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심이 전달되었으니 그것으로 위안 삼아 봅니다. 우리 사업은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를 찾는 것만큼이나 귀한 파트너를 맞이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심을 다해 프로포즈를 해야 그 마음이 전달되어 결실을 맺을 수 있죠. 나의 가장 멋진 모습으로 가장 진실된 말들로 그리고 뜨거운 마음으로 프로포즈 하신다면 그것을 받아줄 확률이 높아질 것은 당연한 얘기겠죠. 이번 한 주 프로포즈 해야 할 파트너가 계신다면 멋지게 프로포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심이 전달되어 좋은 결과 내는 한 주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